오프라인 샵, 과연 앞으로 지속적인 생존과 발전이 가능하기는 한 걸까? 동시대를 살아가는 공간디자이너로서 지금 해내야할 일은 무엇일까? 리테일 아포칼립스의 시대. 나는 이 말을 오프라인 리테일 소비의 소멸이라 받아들이지 않았다. 단 한번일지라도 우리가 만들어낸 상공간에서의 소비는 그 어떤 다른 소비보다 가장 가치로워야 한다. 그렇게 받아들이기로 했다. 이 샵이 자리잡은 지역 상권에서 가장 돋보이는 공간, 단 한 번의 소비라도 자부심으로 가득할 수 있는 공간을 태어나게 만들고자 했다. 리모델링이 아니라 리브랜딩을 디자인했다.